안녕하세요 여러분, 애선이네입니다. 아, 잘 지내셨지요? 아, 오늘 쉬는 날이라서 아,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을, 찍어서 어, 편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니까요. 아, 많이 봐주시고요. 아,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기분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어, 애선이네 젤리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젤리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여러분들 한번 구경해 보실게요. 첫 번째로 골드 젤리예요. 골드 젤리. 아마 그 젤리 갖고 계신 분들 어, 골드 젤리는 하나씩 다 갖고 계실 거예요. 골드 젤리 이렇게 생겼고요. 가까운 데서 보면 얼굴이 이렇게 생겼네요. 골드 젤리. 두 번째 해맑음 젤리예요. 해맑음 젤리. 해맑음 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젤리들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고요. 해맑음 젤리 가운데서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젤리풍이 안에가 젤리처럼 쫀득쫀득하게 생긴 것 같아요. 자, 요것이 해맑음 젤리. 그 다음 몽블랑 젤리예요. 몽블랑 젤리. 아, 모양이 되게 아직은 작은 애거든요. 몽블랑 젤리 이렇게 생겼고요. 옆에서 본 샷은 이렇고요. 가운데서 봤을 때 가운데 샷이 이렇습니다. 몽블랑 젤리예요. 아, 이번에는 버블 젤리예요. 버블 젤리. 버블 젤리 항공샷이고요. 자, 버블 젤리 옆모습이에요. 옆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물이 드는 모양이에요. 색깔이 발그스름해지네요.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생겼어요. 가운데 버블 젤리. 매직 젤리예요. 어, 요것이 지금 디자인이 그 얼굴이 탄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색깔이 좀 거무스름하게 됐는데 이게 매직 젤리라고 돼 있거든요. 매직 젤리. 자, 옆모습, 옆모습이래요. 옆모습 이렇고, 자, 가운데 중심 사진 이렇습니다. 매직 젤리. 아, 초코 젤리예요. 초코 젤리. 초코 젤리 항공샷이 이렇고요. 옆모습이 이렇습니다. 옆모습 이렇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중앙이요. 어우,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그죠? 짙은 초콜릿 색깔 같아요. 여러분들 초코 젤리예요. 아, 영상 보시다가 주변에서 조금 시끄러워도 이해를 좀 해주세요. 키핑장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 매니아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대화 나누시는 게 들릴 수도 있어요. 어, 초코젤리 중앙 모습이에요. 아, 아리아나 젤리예요. 아리아나 젤리. 아까 그 초코 젤리처럼 색깔이 어, 초콜릿 색처럼 좀 검, 거무스름하게 나와 있네요. 색깔이. 자, 여기 옆모습이고요. 옆모습, 옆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모습이에요. 가운데 아주 젤리가 예쁘게 엮여져 있습니다. 신기하기만 하네요. 아, 아리아나 젤리예요. 토피아 젤리예요. 토피아 젤리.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이 이름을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어, 듣지 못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거고, 어, 이름이 다소 생소한 토피아 젤로, 젤리라고 하거든요. 자, 옆모습 이렇습니다. 옆모습 이렇고요. 가운데 보여드릴게요. 가운데 중앙 이렇게 돼 있어요. 상당히 꼭지점도, 어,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토피아 젤리예요. 아, 요번에는 슈가볼 젤리예요. 슈가볼 젤리. 어, 이름이 다소 특이한 그런 젤리예요. 자, 윗모습이 우유의 상공 모습이고, 자, 옆모습입니다. 옆모습. 어, 상당히 예쁘죠. 옆모습이고, 자, 가운데 젤리 너무 예쁘게 엮였어요. 그죠? 예, 옆모습이에요. 앞모습, 중앙 모습. 피그링입니다. 이게 젤리가 아니고 그냥 피그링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모양이, 어, 젤리풍처럼 엮여져 있어서 젤리로 소개시켜 드려 봐요. 피그링입니다. 자, 옆모습이고요. 옆모습. 자, 중앙, 중앙 모습이에요. 젤리풍 같으죠? 어, 피그링. 아, 샤넬 젤리. 아우, 너무 이쁜 샤넬 젤리예요. 제가 너무 이뻐요. 이쁘게 색깔이 지금보다 실제로 보면 너무너무 더 예쁜데 화면으로 보니까 약간 좀 실물보다 좀 덜한 것 같아요. 자, 옆모습입니다. 옆모습. 그 다음에 가운데 모습, 중앙. 아주 젤리가 너무 예쁘게 엮였어요. 그죠? 예. 샤넬 젤리. 자, 그 다음에 백록 젤리예요. 백롯 젤리. 저 처음 들어보는데요. 사실 요거하고 다음 거는, 어, 저희 여기 언니 왕언니의 다육이에요. 젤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델, 젤리를 모으다 보니까 제 것만 해갖고 조금 모자라서 언니 거 두 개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름을 들어보셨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그런 아이예요. 백롯 젤리. 자, 위에 항공샷이고요. 옆에 옆모습이에요. 기가 막히죠, 색깔. 엄청나게 뭐 오래된 그런 아이라서. 그 다음에 자, 가운데 중앙 모습이에요. 중앙 모습. 백롯 젤리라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 클로즈 젤리예요. 클로즈 젤리. 요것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매니아 언니분 거거든요. 어, 두 가지 처음 들어보고 생소한 아이라, 어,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클로즈 젤리 항공 모습이고요. 자, 옆모습이에요. 옆모습. 기가 막히죠? 옆모습. 큰 대품입니다. 자, 가운데 중앙사진이에요. 중앙사시에요. 중앙. 아주 멋지게 엮였습니다. 젤리가 아주 예뻐요.
아, 잊어먹었어. 클로즈 젤리, 클로즈 젤리. 네, 클로즈 젤리요. 아, 여러분, 아, 오늘 애선이네 젤리를 어, 소개시켜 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젤, 젤리들이 참 예쁘죠? 아, 제가 지금 입이 좀 아파 갖고 말이 좀 어, 어눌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아, 우리 다육이들이 키우다 보면 어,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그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애선이네 젤리를 어, 젤리들을 모음해 봤어요. 아, 예쁜 아이들 많이 구경하시고 힐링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번에는 아, 빨강 아이들, 예, 소방차를 불러야 할 정도로 붉게 물든 아, 그런 빨강이들을 아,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다음번에 또 만나 뵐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